안녕하세요. 아, 내가 왔다. 아, 어깨가 너무 아프다. 오늘 할로윈이라 그래서 하루 만에 준비한 의상입니다. 달고나 성공시 오백 개? 달고나를 찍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완성이야? 아니면 달고나만 만들면 완성이야? 웃기라고? 아, 무슨 달고나를 해달래! 나 어깨도 아파 죽겠는데. 아니, 그 저번에 달고나 기계 있잖아요.
찾아와야 돼? 그거 있을 텐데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찾아볼까?
음, 한번 찾아봐 주실래요?
당장 삼십 분만 기다릴 수 있어?
뭐 하고 있는데요?
나 랭게임 하고 있지.
캐릭 뭐 하고 있냐고요?
이블린.
아, 끊을게요. 틀렸어. 와, 와, 여기 애들 승률이 미쳤다. 자, 우리 형부는 뼈대부터 브론즈와 실버를 왔다 갔다 거리는 사람이거든요. 왜 브론즈와 실버에 있는지. 정글 동선이 너무 잘못됐어. 아니, 풀캠을 해야지. 두꺼비 먹고 블루 먹고 위로 이렇게 가는 동선을 짜야지. 그냥 일단 먹고 보내, 정글을.
레인.
와, 블루를 준다고 이블린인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리가 이호사인데 블루를 준다고? 이러니까 게임이 지는 거예요, 여러분. 궁, 궁. 궁빡! 아. 오? 킬각이 아닌데? <laughs> 할 건 다 하는구나. <laughs> 이거 왜 따봉하는지 모르겠는데? 바위게 달라고 따봉했나 보다.
빨간 팀의 포
걔 다 뺏기죠? <laughs> 와, 나였으면 진짜 가만 안 있었다. 걔를 왜 지들이 먹어?
전장의 지배자.
여기가 부실이다, 얘들아. 난 진짜 잘하는 편이라니까. 근데 저 정도는 아니잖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이스 뭐야. 가속 관문을 바로 앞에 안 쓰고 한 오 센티미터 앞에 쓰네. 나 쏜다 예고하는 거임.
근데 저렇게 해도 당한다고. 그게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와, 근데 여기 티어 유미 되게 귀엽다. 야, 여기 티어 유미는 그냥 원딜 타고 다니다가 힐 주네? 원딜 타고 다니다가 전부 다 힐 주네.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착하다, 유미가. 이러다 다 죽어!
Bottom try 끝났죠? 깔끔했다 진짜. 아, 오래간만에 쉽게 이기네. 오래간만에 쉽게 이겨.
잠시 후.
바론인데 얘네. 됐다. 바론 못 먹었다 쟤네. 막았다. 오, 나이스. 나야? 메르시! 아, 어쩐지 너무 쉽게 이기더라. 그래. 좀 비벼주고 해야지. 아, 씨발, 큐풀. 아, 야, 이거 시간 길어질수록 불리해. 후반 갈수록 카서스라서. 이렇게 게임이 불안하지? 야, 이번에 뺏기면 끝이다. 온다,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끝났다, 게임. 끝! 아, 다행이다. 지지지지지지지. 진짜 이 판 졌으면은 진짜 하루 종일 롤 못하지. 나 진짜 자러 갔을 수도 있어. 게임 왜 이렇게 힘들어. 님들 지금 전적 미쳤어요. 어때요? 대리다. 킨드레드 대리예요, 대리. 와, 내가 적팀이면 얼마나 게임하기 싫을까. 구십일 퍼센트짜리 킨드레드랑 게임해야 돼. 아, 나 진짜 저런 거 그냥 신고하면 신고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 라이엇에서. 증명할 수가 없다고? 야, 솔직히 구십일 퍼센트짜리가 여기 메인이야. 승률이 구십일 퍼센트인데. 아! 야, 씨. 아, 나 진짜 너무 족같네. 아니, 킨드레드 근데 대리기사인데 왜 저래? 이오오인데?
잠시 후.
베인, 베인. 야, 이거 하면 안 돼.
야, 잘했다, 뭔가.
베인, 베인.
뭔가 잘하는데, 좀? 다른 건 모르겠고, 바코드 닉네임 조금 역겹네요.
또 지랄이다, 또 지랄이야, 킨드레드. 개슈발새끼. 아, 씨발, 왜 점멸이 안 나가냐? 아, 점멸을 눌렀어야 되는데 비전을 눌렀어. 아니, 해달라는 거 더럽게 많네. 이 새끼 대리 맞아? 아니, 왜 자꾸 기대해, 씨발. 그냥 지 혼자 캐리 하든가. 서포트한테 존나 바라는 거 맞네.
보기 좋습니다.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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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그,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아까부터 자꾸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개신 좀, 좀 되셨다고요? 아, 민망하게. 아니, 근데 오해를 하실까봐. 나 이렇게 남타층으로 되게 오해할 수 있는데. 짜증나. 킨드레드. 이 새끼 또 존나 막 진짜 막, 막 끝내면서 막 이지랄하고 있을 것 같아서 존나 화나요. 봐봐. 재미없당 지지 이지랄하잖아. 그렇게 그렇게 라칸한테 계속 지랄하고, 어? 재미없대. 누구보다 존나 열심히 하고, 어? 누구보다 그랬으면서.
진짜 오래 한다, 근데 게임.
대리기사예요.
아니, 지금 시간까지 이러고 있는 것도 신기하다.
기사님, 말이 되냐 이게 구십 퍼센트가?